안녕하세요, Shopping Suda입니다.
안녕하세요, 쇼핑수다입니다.
네, 코로나로 인해서 극장에 못 가는 시대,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넷플릭스를 즐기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태까지 즐기셨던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가 사실은 반쪽짜리 영화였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
엥?
네, 똑같은 돈을 내고 우리 한국인들은 사실은 반쪽짜리 영화를 보고 있었어요. 그게 바로 뭘까요?
사운드인가요?
네, 바로 사운드입니다. 그래도 넷플릭스하고 디즈니 플러스는 좀 나아요. 왜냐하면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려고 사운드 부분을 강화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국내 OTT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스테레오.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데 우리가 스테레오로 듣는 것과 스테레오만 지원하는 건 아예 차원이 다릅니다. 사운드 분야에서는 지금 안타깝게도 한국 유저들이 존중을 받고 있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왜 우리는 넷플릭스를 지금 똑같은 돈을 내고 저품질의 사운드를 듣고 있는 것이며, 그리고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영화를 즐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제품은 삼성 Q950A입니다. 네.
뭔가 삐까번쩍 해 보이는데요.
출시 가격은 150만 원 정도고요. 제가 이거를 구입할 때 진짜 많이 고민을 했어요. 사실 내가 이걸 사도 되나? 네, 그리고서 원래 집에 7.1 채널짜리 홈시어터가 있었죠. 근데 이거를 바꿈으로 인해서 내가 과연 얼마만큼 만족도를 올릴까 했는데, 영국, 미국부터 시작해가지고 사운드 강자라고 하는 그런 국가들에서는 지금 사운드바 부분에서는 Q950A가 역대 최강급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 세계적인 브랜드들을 제치고 이 삼성이요?
네, 삼성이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구입하기 전에 가장 고민했던 부분이 뭐 JBL을 구입할까 아니면 LG를 구입을 할까. 또 삼성 Q50이 종류가 세 가지나 돼요. Q950R, Q950T, Q950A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차이가 뭘까요?
뭡니까?
네, 돌비 애트모스가 스피커 채널이 30개가 넘는 걸 지원을 해요.
<laughs>
근데 원래 우리가 집에 30개를 천장에다 설치하고 막 사방팔방에 깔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홈시어터 시장이 5.1 채널조차도 실패했었습니다. 선이 너무 많아서.
아.
네, 근데 돌비 애트모스를 제대로 지원하기 위해서 Q950R은 7.1.4 채널, 그리고 Q950T는 9.1.4 채널, 그리고 무려 Q950A는 11.1.4 채널입니다. 이전에 홈시어터 시장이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선 때문에 그렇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운드바가 유행을 하고 있었는데, 저는 그동안 사운드바를 그냥 샤오미 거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이유가 뭐냐면요, 돌비 애트모스를 즐기려면 일단 4K UHD 블루레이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 디스크 한 장당 5, 6만 원이에요.
아.
네, 그리고 플레이어도 30만 원 주고 따로 사야 됩니다. 그럼 영화 하나 볼 때마다 5, 6만 원씩 구매를 한다는 게 사실 부담스럽잖아요.
그렇죠.
근데 넷플릭스와 디즈니 플러스가 돌비 애트모스 지원하는 게 점점 늘어나면서 이제는 돌비 애트모스를 제대로 지원하는 사운드바의 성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예요. 그래서 무려 Q550A는 스피커 개수가 22개입니다.
22개요?
네.
4개인데요?
네, 근데 이 안에 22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선이 많았었던 단점을 이제 리어 스피커가 무선으로 작동이 되고 있고요. 다른 이 스피커 간에 연결선이 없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깔끔하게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 돌비 애트모스뿐만 아니라 DTX-X까지 지원을 해요. 근데 DTX-X도 돌비 애트모스와 비슷한 효과를 낸다고 하지만 사실 저는 강조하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면요, 지원하는 영화가 별로 없어요. 자, 뭐든지 하드웨어가 올라가면 그만큼 소프트웨어도 받쳐줘야 됩니다. 근데 돌비 애트모스 같은 경우에는 넷플릭스를 제외하고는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즐길 수 있는 부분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매니아들의 전유물이었었는데요. 영화관을 가더라도 한국에서는 아직 돌비 애트모스를 완벽하게 지원하는 상영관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체감하는 사운드가 실질적으로 집이 극장을 뛰어넘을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예요.
오.
네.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영화뿐만 아니라 게임도 있는데요. 그건 엑스박스가 완벽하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돌비 애트모스를 즐기기 위해서 엑스박스 원 X를 구입을 했어요. 네, 이제 중고로 구입을 하면은 10만 원대에 구입을 할 수 있는데 그거 하나 있으면 게임도 돌비 애트모스로 돌아가고 그리고 영화도 돌비 애트모스로 돌아가게 됩니다. 디지털 in 단자는 2개, 디지털 아웃 단자는 eARC를 지원하는 단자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optical 단자가 하나가 있는데요. 이 돌비 애트모스가 제대로 지원이 되려면은 optical 단자보다는 HDMI 1.0 이상의 케이블과 그리고 프로그램이 필요를 해요. 그리고 블루투스 에어플레이가 가능하고요. 앱 지원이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사운드바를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점은 뭐냐면요. 왜 국내 리뷰어들은 Q950A를 리뷰하지 않았을까?
그니까요.
네, 유튜버 중에서 리뷰하신 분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어떻게 알고 구입하신 겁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돌비 애트모스에 대한 동경은 있었었어요. 그래서 그 돌비 애트모스를 집에서 어떻게 하면 구현할 수 있을까 고민을 했었었는데 사실 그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리어 스피커가 좀 딸렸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듣는다고 해도 감동이 없었죠. Q50A 시리즈부터는 사운드가 전면뿐만 아니라 그리고 위에 그리고 측면에도 나와요.
오.
사람 귀가 두 개니까 스피커도 두 개가 이전의 공식이었는데 사람의 감각기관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공간감을 채울 때 감동이 훨씬 더해지는데 이전 스테레오 스피커에서는 그런 게 없었어요. 제가 아버지께서 이제 예전에 맥킨토시 오디오를 들었었거든요. 어렸을 때 그 소리를 귀를 단련해서 듣다 보니까 이제 저는 웬만한 이어폰을 듣거나 웬만한 오디오를 들었었을 때 리뷰할 생각이 안 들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제가 구입해서 들어서 별 감동이 없기 때문에 리뷰를 안 했고, 리뷰 의뢰가 와도 들어봐도 별로 감동이 없으니까 리뷰를 안 했어요. 헤드폰을 껴도 이게 좋다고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다른 헤드폰하고 비교를 해야 되는데.
네네네. 그리고 한 가지 또 당부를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요. 이 Q50A 사운드는 실제로 들어보시면 안 돼요.
왜요?
소리 듣는 건 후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한번 듣는 순간 다른 스피커에 대한 만족도가 확 떨어져요.
아, 그걸 지금 들려드립니까? <laughs>
아, 이게 저희도 들려드리려고 지금 녹음을 준비를 해놨는데 문제점은 뭐냐면요. 일단 유튜브에서는 5.1 채널 지원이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5.1 채널 마이크가 있는데 그걸 녹음해도 들려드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무조건 스테레오 사운드라는 점, 그리고 저희가 돌비 애트모스 관련해가지고 녹음을 한다고 해도 저작권 문제가 있어가지고 얼마큼 플레이 해드릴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방송을 해드리고 난 다음에 아마 그 부분이 잘려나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녹음해서 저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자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전 돌비 애트모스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스테레오에서 나오는 돌비 애트모스는 반쪽도 안 되는 사운드예요. 리어 스피커가 되게 중요한데 리어 스피커가 사실은 천장에 달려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
네. 근데 생각해보세요. 집에 천장에 스피커를 여러 개 장착을 하는데 천장에, 벽도 아니고.
그렇죠. 그게다가 우리 집도 아니면 곤란하겠죠.
그쵸? 그 천장 스피커는 그래서 여러모로 무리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사운드바를 놓고서 JBL 그리고 LG 그리고 이 삼성 제품 이 세 가지가 가장 고민이 되실 텐데요. 제가 JBL을 구입을 안 한 이유가 리어 스피커가 약하다는 점이에요.
음.
리어 스피커가 이전에 있었던 5.1 채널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에 즐기기 힘들다는 점, 그리고 LG 같은 경우에는 좋긴 좋아요. 하지만 같은 세대급을 놓고 봤었을 때 삼성이 채널 수가 훨씬 많습니다.
음.
네, 돌비 애트모스 원음을 듣게 되면 진짜 좋은 게 뭐냐면요. 최대 채널 수가 30채널 이상이기 때문에 채널 수를 끌어올린다고 하더라도 그게 따로 분리된 음이 한꺼번에 터져나옵니다.
오.
그러면 돌비 애트모스를 듣게 되면 어떤 차이가 있을지 저희가 이제 느낌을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This is Dolby Atmos, the world's first object-based cinematic audio. With powerful moving audio that transcends from channels to moving around you with pinpoint accuracy. Whether the soundscape sets the mood of a scene
Pull your vehicle to the side of the road.
Whoa! What is this place? Come on, you guys, let's go!
or captures the full extent
Do you want to know my secret?
of nature's fury. This is Dolby Atmos, the world's first object-based cinematic audio. With powerful moving audio that transcends from channels to moving around you with pinpoint accuracy.
Whether the soundscape sets the mood of a scene
Pull your vehicle to the side of the road.
Whoa! What is this place? Come on, you guys, let's go!
or captures the full extent
Do you want to know my secret?
of nature's fury.
그래서 Q950A를 처음 들었었을 때 느낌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뭔가 거기에 실제로 있는 느낌. 왜냐면 이런 붕붕 하는 그런 울림이 몸에 전체적으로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전에 있었던 홈시어터에 비해서 베이스가 거의 2배 세졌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웅웅 울리는 소리가 있고, 그리고 채널 수가 많으면 좋은 점은 뭐냐면요, 각 채널마다 다른 소리를 들려줘요. 5.1 채널이 좋았던 이유는 스테레오는 우리의 말 소리가 같은 음악과 함께 똑같은 스피커에서 나오다 보니까 뭉개졌어요. 네, 하지만 5.1 채널에서는 어땠죠? 센터에 그 트위터 스피커, 그러니까 말로 지저귀는 소리가 따로 들리는 스피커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대사 전달이 좋았죠.
그렇죠.
근데 돌비 애트모스는 그거에 더해서 우리가 반사하는 소리, 우리가 이거 스피커 들을 때 여기에서 나오는 소리, 여기서 나오는 소리, 여기서 나오는 소리 구별 못할 것 같죠?
네.
인간 해냅니다. 네, 그게 가장 큰 차이예요. 그래서 이전에 Q50A T와 R을 제가 구입을 안 하고 리뷰를 안 했었던 이유가 이 리어 스피커가 약했기 때문이에요. 돌비 애트모스 그 음장으로 인해서 좀 더 공간감을 들려주지만 체감 효과가 많이 떨어졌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7.1 채널 홈시어터로 버티다가 11.1.4 채널로 오면서 22개의 스피커가 각자 다른 역할을 맡다 보니까 공간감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소리가 하늘에서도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던데.
네, 실제로 그게 가능해요. 그게 가능한 이유는 이 소리가 올라갔다가 바운스 돼서 우리가 공간감을 메꿔주기 때문에 그래요.
오, 이런 반사되는 소리까지 들린다는 뜻인가요?
네네네. 그러니까 사람이 뒤통수에서 들리는 소리가 이 방향을 구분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근데 이전 5.1 채널 같은 경우에는 어땠냐면요. 그냥 단편적인 소리가 이쪽에서만 들리니까 뒤에서 들리는구나.
그 정도만 느낄 수 있었죠.
네네. 뒤에서 들리는구나. 근데 돌비 애트모스 같은 경우에는 전면에서 나오는 소리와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소리와 여기서 나오는 소리가 각자 계산을 해서 공간을 채워줍니다. 콘서트장이 좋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밀폐된 공간에서 그런 소리가 날 때 이렇게 둥둥 하는 그런 느낌 아닌가요?
공간감.
<laughs>
절대 헤드폰으로 듣는 것과 이어폰으로 듣는 것, 그리고 스테레오 두 개 가지고는 그 공간감을 채울 수 없어요.
그렇죠. 거기는 막 하늘에도 스피커 막 달려있고 그렇잖아요, 진짜.
네. 그리고 돔형이든 어쨌든 간에 사람이 모여있는 공간에서 공간감이 여러 군데서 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환호성이 꺄 소리가 들리는데 사람은 앞에서 들리는 소리와 뒤에서 들리는 소리 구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laughs>
있죠. 돌비 애트모스 같은 경우에는 그 뒤에서 들리는 소리를 공간감을 채워줍니다. 똑같은 돈을 내면서 넷플릭스의 돌비 애트모스로 안 듣고 디즈니 플러스의 돌비 애트모스 소리를 안 듣는다? 그러면 진짜 반쪽이잖아요.
그렇네요.
네, 왜냐하면은 그게 우리가 돌비 애트모스로 소리를 들을 때는 더 많은 데이터를 쓰게 돼요.
아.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우리는 더 비싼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우리 넷플릭스 요금이 HD 화질, 4K 화질 요금이 다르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돌비 애트모스 요금을 낸다면 우리는 돌비 애트모스를 들어야 돼요.
오.
근데 대부분 듣지 않죠.
이런 설비를 해야 되니까 좀 장벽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돌비 애트모스를 제대로 지원하기 시작하는 게 이제 Q950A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품 가격이 만만치 않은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그동안 스마트폰 가격이 150만 원, 200만 원까지 올라가는 동안 그 가격을 생각을 하면은 사운드바는 오히려 생각보다 많이 안 오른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스마트폰은 뭐 2, 3년 쓰면 사실은 좀 성능이 떨어진다거나 뭐 액정이 깨진다거나 하지만 스피커는 한번 쓰면 10년 써요. 네, 진짜 오래 씁니다.
오.
바꾸기가 되게 못 쓰죠.
10년 동안 이제 10년 동안 이제 영화관 갈 거 집에 시스템을 구축한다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네. 네네네. 구축을 한다 생각하는 거죠. 만약에 이게 출력 사운드만 크다면은 저는 추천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그냥 소리가 큰 거니까.
그렇죠.
하지만 분리된 음으로 인해서 내가 완벽하게 체감할 수 있다면은 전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운드바가 스테레오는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스테레오도 기본적으로 좋아야 되지 않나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그냥 유튜브 소리를 듣는다든지 스테레오 소리를 듣잖아요. 그러면은 리어 스피커는 일단 죽어요. 그리고 여기서 스피커 소리가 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사운드바의 성능 자체가 사운드바에서는 최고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웬만한 스테레오 시스템은 능가하는, 그러니까 100만 원 주고서 뭐 앰프 달고 뭐하고 뭐 하잖아요. 그 소리는 뛰어넘습니다.
아.
네.
요거 하나만 해도.
네, 만약에 내가 시스템을 구축을 하는 데 있어서 나는 뭐 500만 원, 1000만 원, 억 뭐 상관없이 계속 끌어올릴 수 있다. 왜냐면 오디오는 조합할 수 있잖아요. 뭐 바꿀 수도 있고. 근데 하나로 다 구축한다고 하면은 이 소리가 가장 좋은 소리를 낼 수 있는 스피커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클리어 보이스라 그래가지고 보이스 음을 정확하게 꽂아줍니다. 이 Q50A를 쓰면서 깨달은 사실은 뭐냐면요, 사람마다 목소리 성량에 따라서 완벽하게 표현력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이에요. 사람마다 목소리가 저음이 다르고 고음이 다르잖아요. 근데 그 음의 색깔을 완벽하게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그 클리어 보이스 기능이 있는데 저는 그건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목소리만 크게 만들고 주변 사운드가 밸런스가 안 맞아가지고. 네, 그래서 저는 뭔가 EQ를 너무 많이 조정한다거나 뭐 기타 기능을 썼을 때 소리가 이제 극대화되는 거는 인위적인 소리라 좋아하지 않고 노멀로 했었을 때 좋은 소리가 나냐 안 나냐를 저는 가장 따지죠. 그래서 우리 자동차 EQ 만졌을 때 아내가 싫어했어요. 기억나죠?
네, 그쵸.
스테레오를 듣는다고 하더라도 그 품질 자체가 되게 우수한 편입니다. 저는 돌비 애트모스를 들으면서 좀 아쉬웠던 부분은 있어요. 생각보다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영화가 뮤지컬 영화에 비해서는 좀 아쉽다. 그러니까 소리가 다양하게 들리는 부분에서는 돌비 애트모스 성능이 극대화되고, 그리고 사운드가 좀 약간 밋밋한 소리라면은 7.1 채널이나 돌비 애트모스나 크게 감동성에서 차이가 없다.
이거를 결국엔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뭐 그런 뮤지컬이라든지 뭐 전쟁 영화라든지 그런 소리가 되게 다양한 그런 영화를 보는 게 제일 좋겠다 이런 뜻인가요?
네, 오페라, 예. 한 번에 다양한 소리가 들려서 그거를 구분해 줄 수 있는 그런 채널이 작동이 될 때 완벽하게 처리가 되는 거죠. 네, 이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키보드를 10개 손가락으로 두들긴다고 어떻게 되죠? 효율이 달라지는 것처럼 그 음의 채널이 수십 개가 한꺼번에 움직여줄 수 있는 소리가 입력이 된다면 어때요?
그렇죠.
소리가 완전 다르겠죠. 네, 그게 돌비 애트모스가 지원이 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소리가 여러, 여러 채널에서 분포돼서 나올 때 공간감을 확 채워줍니다. 그래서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영화 시리즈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는 다 돌비 애트모스로 최근에 제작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에서도 돌비 애트모스가 잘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장 디즈니 플러스에서 추천해드리고 싶은 영화는 위대한 쇼맨, 그리고 네, 알라딘, 그리고 겨울왕국.
깜짝 놀랐죠.
네, 저는 위대한 쇼맨 영화를 보다 보면 그 OST 소리만 듣더라도 어떻게 되냐면 눈물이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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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그 소리 자체가 되게 감동인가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영화관을 가고 콘서트장을 가는 이유는 뭐냐면요, 화면의 스케일과 사운드예요. 근데 지금 뭐 OLED나 빔 프로젝터가 워낙에 많이 보급이 되고 있다 보니까 가정에서 극장한테 꿀리는 부분은 바로 사운드입니다.
음.
근데 이전 제품들에 비해서 리어 스피커가 강화가 되면서 공간감을 완벽하게 채워주는 거예요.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여러 가지 조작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사운드 부분은 이제 조작을 할 수가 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은 또 뭐냐면요. 정보창이 정면에 있지 않고 이 상부에 있다 보니까 내가 틀고 있는 게 뭐 어떤 상황인지 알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여기다가 프리즘을 장착해가지고 우리가 앞에 볼 수 있게 반사시켜서 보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어플로 볼 수 있다 보니까 아무튼 간에 삼성에서 이걸 왜 여기다 달았는지 아무도 이해 못합니다. 네.
디자인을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전면부.
그렇죠. 전면부 깔끔한데 <laughs> 아무도 볼 수 없죠. 왜냐면 이게 우리가 사용할 때 앉아있는 위치에서 매우 멀어요. 근데 위에 있다 보니까 볼 수가 없습니다. 우퍼에 대한 부분을 또 말씀을 드리면요. 여태까지 홈시어터를 사용하면서 우퍼가 정말 부족했다는 거를 이걸 써보고 깨달았어요. 네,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을 하려면 공간감은 결국에는 우퍼가 담당하게 됩니다. 근데 울려야 되는데 공간을 얼마만큼 웅 하고 채울 수 있느냐. 만약에 우퍼를 빼고서 소리를 들으면 정말 밋밋합니다. 그냥 앵앵앵앵앵 하는 소리만 여러 가지 들리는데 그게 어 하는 소리가 함께 올라가는 게 우퍼가 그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삼성에서는 뭐 이거 다음에 출시되는 모델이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해외 리뷰어들도 사운드바에서는 삼성 Q950A가 세계 최고라고 인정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오, 삼성, 삼성, 대한민국 삼성.
근데
<laughs>
네, 근데 지금 국내에서는 OTT를 뭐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를 얘기할 때 왜 모니터, TV, 빔 프로젝터만 얘기하고 있을까? 왜 그런지 아세요?
사운드가 좀 약한가?
아니요. 우리나라가 원래 홈시어터가 보급이 돼야 될 시기에 IMF 터졌어요. 그래서 한국은 그 비디오 테이프에서 DVD로 잘 못 넘어갔고요.
아,
블루레이도 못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시장 자체가 비디오 테이프 스테레오 사운드에 멈춰 있어요.
음,
근데 만약에 우리나라가 DVD로 넘어가서 홈시어터도 같이 설치가 되는 게 보편적이었다면 아마 사람들은 사운드 부분도 중요하게 생각을 했겠죠.
음,
근데 IMF로 인해서 우리 아버지들께서 홈시어터를 못 갖추셨어요.
음. 아, 자녀분들의 귀도 거기 그 <laughs> 상태에 머물러 있게 된 거군요.
네. 네, 그게 우리 자녀들이죠. 저희죠, 저희.
아, 저도 마찬가지죠.
저희가 이제 IMF 때 이제 청소년기를 보냈던 세대인데 그냥 스테레오로만 듣다 보니까 홈시어터 존재를 몰랐고, 그리고 네네네.
그냥 당연히 그런가 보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TV 모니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인 반면 사운드 부분도 이미 세계 최고 수준으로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유저들은 모르고 있는 거예요.
아, 보편적으로 이게 저거 사용하지 않게 됐다 이런 뜻이군요.
네. 그래서 이제 사운드바 시장이 무려 1년에 500만 대가 팔리고 있는데 한국은 리뷰조차 없어요.
음. 아,
네, 그래서 돌비 애트모스가 공간감을 채워준다, 뭐 현실감이 뭐 엄청 뛰어나다, 뭐 이거를 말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Q550A는 절대 청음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예, 이거 듣는 순간 진짜 다른 거 못 듣습니다.
다른 거 다 오징어 되는 거죠, 이제.
네.
<laughs>
저희가 자동차 카오디오가 이제 인피니티 시스템인데 집에서 쓰고 있는 어떤 스피커보다 카오디오가 좋았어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그거를 들어도 그때 감동이 못 미칩니다.
그렇죠.
네, 왜냐하면은 카오디오 시스템은 결국엔 스테레오를 그냥 9개의 스피커에서 소리를 들려주는 거에 불과하기 때문이에요.
<laughs>
스테레오를 9개로 들려주는 것과 30개의 채널을 수십 개 채널의 데이터를 수십 개의 채널에 뿌려주는 거하고는 완전 다른 소리인 거죠.
그렇죠. 뭔가 이 3차원을 경험한 후에 2차원 세계로 간 느낌이죠. <laughs>
네, 그래서 소리가 카오디오는 플랫합니다. 소리가 좋은 건 알겠는데 공간감이 크게 느껴지진 않아요.
그렇죠.
왜냐하면은 모든 스피커가 똑같은 소리 들려주니까. 그러면 이제 보시면은 자, 여기 한번 만져보세요. 여기 만져보세요. 자, 만져보면은 일단 이 질감이 패브릭인데 천질감이죠.
예.
예, 이것도 지금 사람들이 단점으로 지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먼지가 쌓이면 너무 티난다. 왜 이걸 이루어 만들었냐. 그리고 또 만져보면은 또 어떤 게 느껴지죠?
뭐가 하나씩 있는데?
스피커가 있어요. 그래서 이 위쪽에 스피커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요. 요 또 돌기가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네, 소리가 나오는 그게 있죠.
뭐 이런 게 있어요. 예.
자, 앞에 한번 만져보세요.
오!
여기에도 스피커가 있어요.
그렇네요.
네. 그리고 옆에 측면, 사이드 쪽 옆에 만져보면 거기도 스피커가 있죠.
있고요.
네, 여기도 스피커가 있죠.
예.
네, 이 소리는 뭐냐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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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다 다른 소리를 들려줘요. 그러다 보니까 자, 애니메이션 슈렉을 보고 있어요. 자, 슈렉을 보고 있는데 덩키 나오죠. 그리고 슈렉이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덩키가 방구를 뿡 꼈어요. 뿡 끼고 말하고 나뭇잎이 날아가고 그리고 먼지가 퍼지는 소리가 여기서 다 다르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말 담당, 그리고 얘는 방구 담당, 그리고 여기서는 먼지 담당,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수십 개의 채널이 동시에 나오는 겁니다, 소리가.
소리가 이렇게 하나로 뭉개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겹쳐서 내가 듣고 싶은 소리를 이렇게 정확하게 들을 수 있다는 뜻이네요.
네, 네, 네. 여러분의 감각을 무시하지 마세요. 절대 두 개의 스피커로 한꺼번에 들려주는 것과 여러 개의 스피커로 다른 소리를 들려주는 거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게 돌비 애트모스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 스피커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현장음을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다르게 들려주는 거예요. 삼성은 어떻게 하다가 사운드바 부분에서 세계 1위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 수 있게 되었나? 네.
그러니까요. 한국 소비자들은 이런 거에 크게 관심이 없는데도 어떤 이렇게 이런.
그래서 이 제품의 단점은 삼성이라는 브랜드예요.
<laughs>
삼성 하면은 갤럭시 잘 만들고 반도체 잘 만드는 회사지 스피커 부분에서는 뭐 되게 많이 무시당했어요.
그렇죠.
뭐 집에 스피커 뭐냐? 네, 삼성입니다.
그럼 갤럭시처럼 새로운 브랜드 하나를 뭐 만들어야겠다.
아, 근데 이게 소리가 좋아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하만카돈. 하만카돈을 삼성이 인수한 거예요. 그래서 하만카돈의 기술력이 삼성으로 흡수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만카돈을 그럼 좀 내세워야겠네요. <laughs>
하만카돈 홈시어터는 700만 원짜리가 또 따로 나와요.
그럼 700만 원짜리 살 거냐? 근데 사실 그게 되게 넘사벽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거 사면 남들 다 쫓겨납니다. 네, 그거는 할부로 사도 매달 100만 원씩 갚아야 되는 그런 엄청난 일이 일어나요. 그러면 현실적인 가격은 저는 100만 원대가 마지노선이라 생각해요. 200만 원대 넘어가도 안 되고.
그렇죠.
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께서 사운드를 체험하고 싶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듣고 있는 영화를 영화관급 이상으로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돌비 애트모스가 지원되는 제품을 선택하시고 리어 사운드가 절대적으로 전면 그리고 상부 그리고 사이드 부분까지 소리가 구분이 되는 거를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11.1.4 채널이에요. 어마어마하죠. 네, 우퍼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보자면요. 이쪽에서 이제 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이 우퍼 안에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어요. 우퍼에 마이크가 왜 필요할까요?
소리를 키워주려고요?
아, 소리를 키워주는 거가, 그러니까 뭐 소리를 어떻게 키워주냐면요. <laughs> 이게 얘가 웅, 웅 울린 다음에, 아니 마이크가 있다니까.
에코, 에코.
그러니까 울린 다음에 자기가 그 소리를 들어요. 수음을 한 다음에 방이 어떻게 소리를 반사하는지 파악해서 소리를 바꿔줍니다.
인공지능이에요?
인공지능이죠. 오디오를, 그러니까 전문 기업에서 오디오를 구입하면은 개인이 설치 안 해요. 전문가가 와서 설치하고 소리를 들어보고 세팅을 바꿔줍니다.
그걸 다 맞춰주나? 아.
왜냐면 방 구조 다르죠. 그리고 흡음되는 이 벽의 재질도 다르죠.
오.
네, 그거를 이 우퍼가 그 기능을 해요.
헉!
마이크로 자기가 소리를 듣고서 그 반사되는 소리를 흡수한 다음에 공간이 어느 정도 규모인지 체크를 하고, 잠수함 지나갈 때 삥 측정하잖아요.
전파 같은 걸로 거리 측정하는 것처럼?
네, 돌아오는 거를 얘가 측정을 해요. 네, 그래서 이 우퍼에 그게 내장돼 있었고, 이전 홈시어터는 마이크를 따로 설치했었어야 돼요.
아. 어머나, 그렇구나.
네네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각자의 방마다 맞는 소리를 이 우퍼가 마이크로 측정을 해가지고 돌아오는 소리에 따라서 다른 소리를 만들어냅니다.
어디에 설치해도 최적의 소리로 잡아낼 수 있다, 이런 뜻이네요.
네네네. 네, 이 제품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밑에 영상 제목을 클릭하시면 상세 정보와 구매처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Shopping Suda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네, 전 알림이요.